처음 교회를 다니고 처음 신앙을 가졌던 사람들을 초대교회 성도들이라고 부릅니다. 근데 그때의 기독교는, 그때의 교회는요, 정치, 사회, 심지어 종교적으로도 완전한 마이너, 완전한 이제 사람들로부터 차별당하고 핍박당하고 무시당하는 사람들이 바로 이 기독교인들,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지난주에 설교 들었던 친구들은 여러분 아시겠죠? 이 베드로전서가 어떠한 배경에서 쓰여졌냐면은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그 어느 때보다 가장 강하게 핍박당하던 때, 로마의 네로 황제 여러분 아시죠? 교회 다니는 사람들 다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였던 사람. 로마에 불이 나니까 저거 다 기독교인들이 한 거라고 다 죽였던 사람, 그 황제. 그 어려운 시기를 살았던 때가 이 베드로 전서가 쓰여지고 그때의 신앙인들이었어요. 근데 이때의 사람들은 어땠느냐? 내가 예수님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어떤 일들을 당했냐면은 교회 지도자들은 끌려가가지고 사자밥이 됩니다. 원형 경기장에 투입돼가지고 아무런 것도 없는 채로 군인들과 싸워가지고 그냥 죽임을 당하는 거예요. 사람들의 유흥거리가 됐어요. 감옥에 갇혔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는, 성도들은 계속해서 늘어가고 그 성도들이 많아져 갔습니다. 그리고 그 신앙을 목숨과 같이 여기는 사람들, 진짜 성도들, 내가 예수 믿으면 죽는데, 내가 예수 믿으면 감옥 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신앙을 지키겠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았다라는 겁니다. 그 사람들이 교회 다니지 않는 사람들한테 어떤 취급을 당했냐면은 성경에도 기록되어 있는데 그 사람들을 보고 뭐라고 얘기했느냐, 그리스도인이라고 기록됐다라는 사도, 사도행전의 기록이 있는데 이게 뭔 얘기냐면 쟤들 예수쟁이야. 쟤들 예수밖에 몰라. 쟤들은 쿡 찌르면 예수밖에 안 나온 애들이야 라는 거예요. 달랐다는 거죠. 우리랑 똑같은 사람인데 예수 믿는 쟤네들, 교회 다니는 쟤네들은 달라. 뭔가 다르더라 라고 하는 평가가 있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때는요, 세례 받으려면요 삼 년 교육을 받았대요. 그러니까 사실은 교회 공동체 안에 들어오려면 그만큼 진짜 헌신과 진짜 신앙이 필요했던 시대가 초대교회였다라는 거죠. 근데 그렇게 약 삼백 년 동안 핍박과 어려움 중에 있었던, 늘 변두리에, 늘 나그네로, 늘 집 없이 살아가던 그 기독교인들이 에이디 삼백십삼 년에 로마의 국교로 기독교가 공인을 받게 되죠. 그동안 내가 믿으면, 내가 예수님 믿는다고 얘기하면은 내 목에 칼이 들이밀어지는 그 시대를 이제 넘어서 이제는 그 로마 군대들의 칼이 기독교인들을, 교회 다니는 사람들을, 지도자들을 지켜주고 보호해주는 시대가 찾아옵니다. 그게 약 천오백 년까지 중세시대라고 얘기를 하죠. 이때 기독교는 여러분 어떻습니까? 아시다시피 이때의 교회는 유럽 전반을 지배했습니다. 미술, 건축, 음악, 문화, 종교 모든 부분에서 기독교가 빠지는 게 없어요. 여러분, 그 유명한 그 유명한 미술 화가들 있잖아요. 다 성화 그리던 사람들이에요. 유럽에서. 음악, 여러분 진짜 유명한 그, 그 있잖아요. 핸델의 메시아. 핸델, 음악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사람. 그 음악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사람이 원래 뭐 어떤 곡을 만들 사람이야? 성가곡, 찬양 만들던 사람이라고요. 교회가 이렇게 컸어요. 이제 더 이상 목숨 걸고 교회 다니지 않아도 돼요. 지금도 유럽을 가보면은 유럽에서 가장 그 도시, 그 지역에서 가장 큰 건물이 교회죠. 그 도시에서 가장 중심부에 있는 게 교회예요. 그런데, 그런데 기독교 역사적으로 이 중세 시대를 무엇이라 부르느냐? 암흑 시대라고 부르죠. 이때는 신앙생활하는 게 이제 더 이상 어렵지가 않아요. 그냥 당연해요. 옆집도 교회, 저 집도 교회, 교회 안 가는 게 이상한 시대. 그런 시대를 살았지만 오히려 이때의 신앙도 나는 예수님 믿는 사람이야 라고 하는 정체성도 모두 흐려지고 말았다라는 거죠. 제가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성경 베드로전서가 쓰여졌던 시대는 그 어느 때보다 신앙을 가지면 핍박당하고 죽음을 각오했던 시대가 바로 이 시대였죠. 그렇게 어렵게 믿음을 가지고 신앙생활하던 사람들에게 베드로가 어떤 설교를 썼느냐? 여러분, 우리가 힘을 키워야 됩니다. 여러분, 칼을 집으십시오. 여러분, 무술을 훈련하십시오. 다른 사람들이 우리를 무시하지 못하도록 돈을 버십시오. 그래서 우리가 힘과 권력을 쌓아서 우리 교회 다니는 사람들, 예수 믿는 사람들을 더 이상 다른 사람들이 무시하지 못하게 해야 됩니다 라고 설교했습니까? 아니요. 그런 말은 전혀 기록되어 있지 않아요.
오늘 성경이 무엇이라고 기록하는지 다시 한번 말씀을 보겠습니다. 십오 절, 십육 절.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되었으되 내가 하나님이 거룩하니 너희 성도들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아멘. 뭐라고 해요? 힘 키우라고요? 공부하라고요? 돈 모으라고요? 아니요. 하나님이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이 거룩하라는 거는 여러분 간단합니다. 구별되게 살아라. 너희가 예수님 믿는 사람같이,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자같이 그렇게 구별되게 살아라. 그게 바로 하나님이 너희를 부르신 뜻이고 목적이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이걸 조금 더 우리가 구체적으로 알기 위해서 한 구절 우리가 조금 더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십육 절입니다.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 가운데 거하며 두루 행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리라. 아멘. 여러분들을 뭐라고 부르시죠? 하나님의 무엇이라고요? 성전이다. 여러분, 성전이 원래 뭐 하는 곳입니까? 하나님께 예배하는 곳이요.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곳이요. 원래 건물이에요. 건물. 공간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은, 제가요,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이요, 하나님의 성전이래요. 어? 내가 교회야? 내가 건물이야? 그런 의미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제 여러분들이 더 이상 성전에 나가서 짐승을 잡고 짐승을 잡아서 내 죄를 사함받는 그런 신앙을 하도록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모두 사하셔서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인생이 될 수 있게 만들어 주셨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교회다라고 하는 이 의미는요, 내가 건물이다라고 하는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인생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고 예배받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죠. 우리가 지금 여기에서 드리는, 이 시간에 드리는 예배만 예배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학교에 가서도, 여러분이 집에 가서도, 여러분들이 친구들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여러분이 하는 말 한마디, 여러분이 하는 행동 하나, 여러분이 하는 그 어떤 행동의 그 모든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예배로 받기를 원하신다. 그럼 이게 여러분 너무 대단한 거 아닌가요?
너무 중요한 거 아닌가요? 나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가 아닌 거예요. 나는 너무 중요한 존재죠. 예수님이 목숨값으로 사신 교회, 그게 바로 나다. 그러니 지금 베드로 사도는 우리에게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다고요? 하나님이 너희를 살리셨고 너희를 교회로 세우셨으니 하나님이 거룩하니 하나님이 너희 안에 있는 너희 교회들은 너희도 거룩하게 살아가야 한다라는 거죠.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고등부 여러분, 우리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하나님께 너무 중요한 존재고 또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은 예배받고 영광받기를 원하시는 분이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함부로 살 수가 없어요. 우리는 내 마음대로 살 수가 없어요. 왜요? 우리 안에 하나님이 계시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니까. 하나님이 내 삶을 통해 내 말과 내 행동을 통해 예배받기를 원하시니까. 우리가 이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목숨을 걸고 신앙생활하는 거는 어려울 수 있겠지만 여러분, 이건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초대교회 성도들이 잊지 않았던 것처럼 내가 바로 주님의 교회입니다. 내가 교회에서만 거룩한 척 예배드리는 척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디를 가든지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난 하나님의 교회고 내 삶을 통해서 하나님과 예수님이 드러나길 원하신다는 것. 우리가 그 정체성을 가지고 올 한 해 하나님 앞에 정말로 멋진 교회들로, 하나님의 사람들로, 자녀들로 세워져 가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그 마음으로 함께 찬양.